드디어 명조 정식 오픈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명조의 오픈을 기다렸던 유저로서 이번 명조 쇼케이스의 내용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사전 예약 보상 이벤트로 게임에 필요한 각종 재화랑 별의 소리 이백 개, 회오리의 무늬 스무 개, 그리고 선택 가능한 야기의 혼 무기 시리즈 한 개를 준다고 합니다. 오월 이십삼일 명조 서버 오픈 직후부터 진행되는 첫 번째 이벤트 튜닝, 즉 픽업 캐릭터로 기염이 나온다고 합니다. 속성은 기류 속성이며 메인 딜러 포지션입니다. 첫 픽업 캐릭터답게 성능은 확실하다고 합니다. 밑에 이 세 명의 빨뚜기들은 확률업 사성 캐릭터로 왼쪽부터 당근, 치샤, 모르테피이며 각각 인멸, 용융, 용융 속성입니다. 다음 유월 십삼일부터 시작하는 두 번째 이벤트 튜닝에서는 음림이 나온다고 합니다. 속성은 전도 속성으로 서브 딜러 포지션인데 육 돌파를 하게 되면 메인 딜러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며 성능 또한 좋다고 합니다. 확률업 사성 캐릭터로는 왼쪽부터 도기, 알토, 연무로 각각 인멸, 기류, 전도 속성입니다. 기염과 음림 이벤트 튜닝 기간에 각각의 무기 이벤트 튜닝이 있는데 여기서 가챠 시스템을 알아보자면 캐릭터 이벤트 튜닝의 반천장은 팔십, 천장은 백육십으로 반천장 때 오십 퍼센트 확률로 픽업 캐릭터가 나오며 픽돌이 된다면 천장 때 확정으로 픽업 캐릭터가 나온다고 합니다. 무기 이벤트 튜닝은 캐릭터 이벤트 튜닝과는 다르게 팔십 회에 오성이 나오는 건 똑같지만 반천장이 없다는 게 큰 특징입니다. 한마디로 그 쓰레기 같은 픽돌 없이 다이렉트로 픽업 무기를 뽑을 수 있다는 말씀. 상시 가챠 시스템인 레귤러 튜닝으로는 먼저 상시 무기, 뽑고 싶은 무기를 선택하고 오성을 뽑으면 선택한 무기를 뽑을 수 있는 시스템이며 뽑은 도중에 다른 무기를 선택할 수도 있고 선택한 무기를 뽑은 다음에도 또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십 연차로 오성 캐릭터를 확정으로 얻을 수 있는 초보자 튜닝과 팔십 연차로 오성 캐릭터를 선택으로 얻을 수 있는 초보자 자유선택 튜닝이 있다고 합니다. 초보자 자유선택 튜닝은 초보자 튜닝에서 오성을 획득 후 개방이 된다고 하며 두 초보자 이벤트 모두 상시로 진행되는 일회성 이벤트지 않을까 싶네요. 가챠를 하게 되면 이런 산호가 쌓일 텐데 이 여파의 산호가 진짜 미쳤습니다. 이 여파의 산호로 무려 픽업 캐릭터를 돌파시킬 수가 있습니다. 물론 상시 캐릭터 돌파보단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엄청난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쌓여있다면 픽업 캐릭터를 명함만 뽑은 다음에 바로 이 돌파까지! 와, 미쳤는데? 잔진의 산호는 그냥 게임 재화를 교환할 수 있는 재화입니다.
상시 이벤트로 칠 일 출석 이벤트가 있습니다. 회오리의 무늬 네 개와 금빛 파도의 무늬 네 개, 그리고 사성 캐릭터 산화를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상시 이벤트는 오, 십오, 이십오, 삼십오, 사십오 연강 레벨마다 보상을 주는 이벤트로 별의 소리와 회오리의 무늬를 얻을 수 있으며 무엇보다 사십오 레벨이 된다면 오성 무기, 동현 시리즈 무기 중 한 개를 선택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연강 레벨은 모험 레벨, 플레이어 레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 미니게임 이벤트와 재화를 주는 이벤트가 있으며 오프라인 이벤트로는 유월 사일부터 칠월 삼일까지 일 개월 동안 달콤커피와 콜라보, 유월 삼일부터 유월 이십삼일까지 삼 주 동안 맘스터치와 콜라보, 오월 이십칠일부터 유월 이일까지 일주일 동안 홍대 건물 옥상에서 명조의 보스인 크라운리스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솔로넴의 훈훈한 지원, 회오리의 무늬 열 개와 금빛 파도의 무늬 열 개씩! 와, 미쳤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명조 쇼케이스에서 말한 재화를 정리해보자면 회오리의 무늬 삼십 개, 금빛 파도의 무늬 열 개, 별의 소리 이백 개로 조금 적어 보일 수 있겠는데 각종 이벤트나 쿠폰, 연강 레벨을 높여서 받을 수 있는 재화까지 생각하면 엄청난 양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여기까지 명조 쇼케이스를 정리한 노네임이었으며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바.
쿠키 있어요.